잘 치면 땡이긴 해요, 사실. 아마추어들은 아마추어들의 스윙이 있는 게 아니라 연습할 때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연습 스윙이랑 공 칠 때랑 다르다는 거예요. 맞아요. 스포츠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하나는 페이스 앵글을 빈 스윙을 할 때는 컨트롤을 안 해도 돼요. 페이스가 열리든 말든 해요. 그럼 모션이 잘 나오죠. 당연히. 근데 공이 있으면 이 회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얘를 스퀘어를 맞추려고 해요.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힘을 못 쓸 것 같아서, 내가 평상시 쓰던 힘이랑 근육이랑 움직임이 다르니까. 공을 치려고 하면 그 근육이나 동작에 집중하기보다 공을 맞출 때 필요한 힘을 쓰게 되는 거죠. 잘 치면 땡이긴 해요, 사실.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스윙은 이상적인 방향은 다 있는 거잖아요. 이상적인 스윙을 따라가되 내가 가진 제한점을 파악을 해서 나한테 맞는 스윙을 찾는 거죠. 저 같은 사람도 이제 어깨 수술을 했으니까 백스윙 top이 짧아져야 돼요. 더 이상 가면 어깨 또 터지거든요. 누구나 다 로리처럼 스윙하고 싶고 누구나 다 타이거 우즈처럼 스윙하고 싶어요. 근데 배울 점이 있는 것이지 나랑 내 몸이랑은 전혀 다른 몸이에요. 가동성 다르죠. 근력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완벽하게 따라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은 아마추어들의 스윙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맞는 스윙을 하면 돼요. 극한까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몸 만들어봐서 아시잖아요. 몸 만들 때도 극한까지 해야지 몸이 좋아지잖아요, 솔직히. 그러려면 골프도 극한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골프에서의 극한은 뭐냐? 세게 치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내가 하고자 하는 동작의 방향성에 대한 느낌을 극한으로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해야 돼요. 어렸을 때 했던 연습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 때는 트랙맨이 없었잖아요. 친구들끼리 이제 서로 찍어주면서 했는데 다운스윙 여기 궤도를 좀 바꾸고 싶어요. 저한테 암시를 해요. 나 이거 공 치는 거야. 나 이거 공 치는 거야. 그러고 여기서 올려서 이렇게 멈춰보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거울 보면서. 난 이제 치는 거다 생각하고 멈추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온몸에 근육 다 써가면서. 그랬을 때의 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여기서 내가 요런 감으로 해야 뒤로 떨어지네? 그렇게 좀 바꿨었던 것 같아요. 저도 요 근래 교정해보고 있는데 그게 저도 한 일주일 걸려요. 내가 골프를 어떻게 쳤었지? 갑자기 하얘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계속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지금 저도 그렇게 하잖아요. 저 구력 이십 년. <laughs> 이십 년. 골프는 항상 어려워요. 그래서 연습하셔야 되는 게 골반이 제 위치로 원다, 다운스윙 때. 그럼 배치기 안 나오죠. 그럼 여기 팔 공간 생기죠. 이거 되게 좋은 드릴이에요. 백스윙 갔으면 골반만 제자리로 오는데 우리 셋업 했을 때 이 위치가 살짝은 힙 힌지가 들어간 상태잖아요. 여기서 힙 힌지를 살짝 더 해보는 거예요. 이런 스쿼트 하듯이. 그러면 이 위치로 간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힙 힌지 과하게 된 위치 있죠. 그러면 골반이 even하게 돌죠. 이거 아니에요.
어.
네.
앉아줄 때 상체는 최대한 버텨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백스윙 해보세요.
스탑. 그래서 누르세요. 힙. 그렇죠. 여기까지 오면은 동작이 일 번 동작이라고 생각해요. 다운스윙에 전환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동작. 백스윙 갖고 요렇게 온다. 이거를 일 번 동작이라 생각하고 다운스윙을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 그 다음에 해놓고 스윙 go! 그렇죠. Nice, nice.